홀하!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FC모바일 홀릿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번에 이터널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제가 또 이터널 두 장을 쓰고 있거든요. 이터널 발락이랑 이터널 비디치 쓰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이번에 발락이 승급 불가능해지니까 시청자분께서 홀릿님 이터널 발락 어떻게 할 건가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었습니다. 야, 그래서 저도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선은 이터널 비디치부터 승급 가보자. 여러분들, 제가 써본 수비수 카드 중에서 이터널 비디치가 제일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비디치는 바로 승급 갈 건데, 야, 이거 오진 유지하면서 승급하려면은 아이콘 트로피 14,000개 필요하더라고. 이거 너무 양아치야. 이게 아이콘 트로피 14,000개면 14만 FB 필요하거든요. 진짜 단순 수치로만 때려봐도 거의 100만원 넘는 금액인데, 야, 이거는 너무하다 솔직히. 그냥 영진으로 승급해서 다시 오진 붙이는 게 쌀 것 같습니다. 와, 근데 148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좀 미패도 바뀐다. 기존 비디치도 이뻤는데 더 잘생겨진 것 같아. 이러면 이게 또 승급할 맛 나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148 비디치로 업그레이드 성공. 야, 이거 더 좋을 거 아니야 비디치. 영진인데 스탯 미쳤습니다. 수비 334에 피지컬 335. 진화도 바로 달려봐야겠죠? 제가 또 팬카드 오지게 <laughs> 쟁여놨기 때문에 일단은 오진까지 스무스하게 가봅시다. 아, 야, 이게 터지냐. 야, 이거 억까야. 와, 야, 또 터졌어. 아, 진짜. 와, 드디어 붙었어. 아이, 이 망게임. 아, 이제 문제는 오진인데, 오진이 한 번에 붙어주면 좀 괜찮거든요? 슛! 아! <laughs> 아, 나 진짜 돌겠다. 팬카드 다 썼어 벌써. 뭐야 이게. 지금 심지어 <laughs> 매물 없어서 사지도 못해 팬카드. 아, 나 진짜. <laughs> 어쩔 수 없이 비디치는 당분간 사진으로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이 발락이거든요. 아, 근데 발락도 솔직히 제가 너무 좋게 잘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4-2-4 포메이션에서 이만큼 든든한 카드가 없었는데, 아, 이걸 이제 못 써? 그래서 이 발락을 제가 어떤 걸로 교환을 좀 해야 되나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이번에 같은 포지션 발락 대체자로 나온 투레를 받느냐 아니면 반바스텐으로 바꿔서 공격수를 바꿔주느냐인데, 아, 이거 진짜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뭔가 투레로 바꾸면은 손해일 것 같은 거야. 게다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호날두, 이 날두 형이 휘청두라서 맨날 픽팩 쓰러져. 안 그래도 이거 공격수 좀 바꾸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반바스텐이 또 이터널로 나와준 거기 때문에, 아, 이걸로 가자 여러분들. 어쩔 수 없다. 제가 이터널 공격수를 좀 써보고 싶긴 했거든요. 바로 교환 돌려주겠습니다. 아, 이터널 반바스텐 좋구요. 아, 근데 이게 140으로 그냥 쓰긴 아깝잖아. 148로 가야지 여러분들. 아, 육진이 솔직히 좀 아깝긴 한데 <laughs> 이거는 2만 트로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그냥 영진으로 내려서 쓰겠습니다. 자, 148로 바로 승급 좋구요. 아우, 이러면 제가 원래 공격수가 둘 다 힐투힐이라서 좀 애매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터널 반바가 라크로 나와가지고 좀 공격 패턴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면 미드필더가 문제거든요. 아, 근데 제가 또 마침 이 발롱 로드리를 내려서 판매하려다가 7진이 붙어버렸거든. 그래서 포지션 파기가 좀 걸리긴 하지만 이 발롱 로드리를 좀 대체자로 쓰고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반바스텐 영진 조금 애매하거든요. 자, 팬카드 19장 생겼거든요. 제발 이건 진화 좀 잘 붙자. 이것도 진복권 안 아끼고 씁니다. 제발 붙어주세요, 제발. 오케이, 사진 원트. 마지막 오진 이것도 진복권 키고 갑니다. 슛! 아! 아, 이렇게 되면 사진인데. 아, 이러면 반바스텐도 어쩔 수 없이 사진으로 써야 되네. 야, 이렇게 스쿼드가 멋이 없냐 이거. 오진이 아니라 그런가? 자, 아무튼 그럼 이 팀으로 게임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거 막을 수 있는데? 오케이. 오, 야, 이거, 야, 그렇지. 야, 제발, 비디치, 비디치. 그렇지. 야, 나이스. <laughs> 야, 저거 거의 발건 수준인데 비디치 지르게 막아줬고요. 역시.
킬리안 음바페 공 달고 전진합니다. 찬스죠.
오, 나이스. 야, 비디치 커트 너무 좋고요. 오케이, 나이스. 비디치 지리고요. 커트. 야, 진짜 비디치가 발밑 커트 하나는 예술이긴 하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비디치 커트 너무 좋고요. 역시 역시 벽디치 너무 좋고요.
있습니다.
비디치 헤딩. 와, 야, 비디치 헤딩 미쳤는데 여러분들? <laughs> 이거를 두 번 연속까지 해준다고? <laughs> 확실히 지리긴 한다 비디치. 아, 맞네. 그리고 로드리도 이번에 한번 집어넣었으니까 한번 봐야 되는데, 야, 수비 왜 제대로 안 해주니? 오케이, 나이스. 야, 로드리 커트 지렸고요. 자, 쓱 돌았다가 반바스텐. 그렇지, 바로 라크. 그렇지. 와, 뭐야, 살짝 렉 걸리는 느낌이긴 했는데, 야, 이게 확실히 오, 좋은데? 자, 벨링엄, 쓱, 반바스텐. 그렇지. 그리고 아, 레인보우 슛! 슛! 어이구. 야, 이 정도면 거의 페널티 아닙니까? <laughs> 일단 들어가긴 했는데, 야, 그 반바스텐 다리 부러졌겠다 저거. 오케이, 야, 반바스텐 커팅까지. 와, 좋은데? 자, 일단 반바스텐. 자, 반바스텐 쓱, 쓱, 플립, 플립. 자, 그렇지. 플립, 플립. 그렇지. 자, 라크. 그렇지. 자, 그리고 자, step over에다가 파워슛. 오, 야, 잠깐.
야, 파워슛 에반데? 아, 제가 원상이 말 들어봤을 때는 그 이터널 공격수들은 파워슛이 너무 별로라고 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얘는 파워슛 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아, 근데 이게 반바스텐이 진짜 엄청 내려와. 이거 반바스텐이야? 나이스. 자, 이러면 달려. 자, 쓱 접어주고, 자, 쓱 쓱 플립 플랩. 어우, 야, 이런 거 잘 못 걷어? 반칙 유도는 됐는데 뭔가 체감이 그렇게 부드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dribbler로는 적합하지 않은 느낌? 뭔가 step over 같은 게 순간 가속이 확 사는 느낌이 없다, 반바스텐. 아, 솔직히 좀 기대한 것보다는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이 있긴 해요. 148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딱 떨어진 지점에 반바스텐. 아, 야, 이것도 못 따? 자, 여기서 슛! 그렇지. 방금 드래그슛으로 딱 깔끔하게 감차 넣어줬습니다. 반바스텐 다시 헤딩. 따주세요. 따주세요. 그렇지. 좋습니다. 야, 드디어 헤딩 따는 거 처음 보네. 와, 근데 이게 제가 모리엔테스랑 같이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반바스텐 확실히 진짜 되게 안 올라간다. 자, 일단 플립플랩에 파워슛. 와, 야, 이것도 저 멀리서 찼는데 골대야? 야, 이게 슈팅력이 너무 세서 문제다, 반바스텐. <laughs> 야, 이거 확실히 반바스텐은 파워슛 하려면은 게이지 반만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너무 세, 이게 파워슛이. 자, 로드리 파워슛. 와, 야, 로드리 7진 파워슛이라 그런가 다르다. 자, 반바스텐 코너킥 한번 봅시다. 코너킥 헤딩. 그렇지. 야, 그래도 이거는 따주네. 자, 그렇지. 레인보우. 그렇지. 뚫어주고요. 자, 반바스텐 파워슛 한번. 파워슛. 아, 야, 이거 뭐, 야, 이거 바로바로 슛 못해? 자, 다시 주고, 주고. 그렇지. 이쪽, 이쪽. 자, 플립 플랩. 그렇지. 슛. 오케이. 야, 방금은 플립 플랩 쓰고 자세 흐트러졌었는데 바로 다 잡고 감차까지 좋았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자, 반바스텐 주고, 자, 바로 step over 파워슛. 그렇지. 아, 야, 이거를 막아? 아, 좀 아깝다. 이게 반바스텐 풀게이지 채우면 무조건 골대 맞아서 방금 반게이지만 채웠는데 살짝 아쉽네. 아, 근데 확실히 제가 맨날 heel to heel 공격수만 쓰다가 라크 공격수 쓰려니까 어렵다. 오케이, 반반. 그렇지. 쓱쓱. 잠깐, 다 살짝 접었다가, 그렇지. 아, 진짜 침투가 힘들다. 와, 확실히 이런 heel to heel이 아니라서 침투가 조금 어렵다, 반바스텐이.
자, 앞 처리해야죠.
야, 그래도 이런 건 해주네. 레인보우 돌파 후에 딱 파워슛 약하게 게이지 채워서, 이런 것도 풀게이지 채웠으면은 아마 골대 맞았을 거라서. 그렇지. 들어가고요. 반바스텐. 자, 라크. 그렇지. 나이스. 자, 이러면은 쓱쓱 바로. 그렇지. 야, 야, 뭐야? 야! <laughs> 야, 저기서 왜 길 막아? 와, 방금 모리엔테스 트롤 지렸다, 진짜. 반바스텐이 다 뚫은 건데. 야.
자, 반바스텐 침투. 그렇지. 야, 좋아요 방금은. 자, 슛! 일반 슛! 와! 야, 이거는 <laughs> 게이지를 제가 너무 안 채우긴 했는데, 아, 방금은 솔직히 넣어줬어야 돼. 그런 거 정도는. 아, 좀 아쉽네. 자, 여기서 플립 플랩. 그렇지. 굴리트가 훨씬 낫다, 야. <laughs> 자, 반바스텐 주고요. 라크 슛! 오케이. 야, 확실히 라크가 이런 장점은 있어. 순식간에 벗겨내면서 바로 일반 슛. 자, 바로 레인보우. 그렇지. 자, 그렇지. 안 넘어지고 이런 건 해줘야지. 슈팅. 오케이. 야, 슈팅력이 세니까 이 정도 거리에서도 저 게이지로 들어가네요, 확실히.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이터널 업데이트 된 김에 엠모 한번 달려봤는데요. 솔직히 기본 오버롤 148 이터널이라는 게 이제 서머 최강 중에 최강 카드잖아요. 근데 그만큼의 메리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건 맞는데, 와, 이거 막 개사기다, 이터널이 최고다, 무조건 이터널 반바 써야 된다, 이런 느낌까지는 없었던 것 같고, 비디치는 여전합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비디치는 148짜리 이터널 카페요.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이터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는 이 이터널 비디치부터 먼저 만드시는 거 제일 추천드리거든요. 얘는 넘사벽이야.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이터널 리뷰 마쳐보도록 할게요. 훌바.